우리의 신경전을 조금씩 정리해보려 해. 오늘 밤은, 오늘 밤은 너와 함께, 너와 함께 우리 둘의 사이를 더 이상 헷갈리지 않게.
Run it.
너도 같이 뛰어야 돼. 안녕하세요, 러닝크러쉬입니다. 러닝을 시작하면서 주변 사람들한테 정말 러닝이 재밌고 즐겁다, 좀 같이 했으면 좋겠다 라고 얘기를 많이 했어요. 뭐 어떤 사람들은 신기하다, 재밌겠다, 나도 달려볼까? 라고 하는 사람들도 있었지만, 또 어떤 사람들은 그렇게 힘든 거 왜 하냐, 어우 나 못하겠더라, 걷는 건 할 수 있는데 뛰는 거는 힘들다 라면서 손사래 치거나 약간 좀 질색하거나 하는 경우들도 많았습니다. 그래서 생각해 봤어요. 왜 그럴까? 왜 이 즐겁고 재밌는 걸 싫어하는 사람들이 있을까? 라고 했을 때, 우리가 생각하는 그 러닝이라는 거는 중고등학교 때 어, 달리기를 했었잖아요. 그때 좀 먼 거리를 오십 미터, 백 미터를 전속력으로 달리면서 힘들게 숨차게 그렇게 달렸었거든요. 그 기억이 있다 보니까 아, 러닝이다 달리기다 하면 꼭 숨이 차게 뛰어야 된다 라고 생각을 할 수밖에 없겠더라고요. 저 역시도 굉장히 오랜 시간 동안 러닝을 싫어했고 두려워했고 그랬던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은 러닝을 처음 시작하는 사람들, 어, 러닝을 어떻게 하면 재미를 붙일 수 있을까 생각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가볍게 달리는 방법을 한번 해보고 있습니다. 빨간불이고요. 제자리 뛰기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가볍게 살살 뛰어줍니다. 기본적으로 달리기 할 때 너무 속도를 내서 빨리 가야겠다 라는 그런 부담감을 갖고 있는데, 우리는 짧은 거리를 달리기 위한 게 아니고 긴 거리를 오래 달리기 위해서 이 러닝이라는 걸 하는 거기 때문에, 러닝을 할 때는 일반 걸음보다 빠른 걸음으로, 빠른 걸음으로 가는 속도로 칠삼공에서 팔공공 사이 그 페이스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너 없인 못 살겠어.
가볍게 빠르지 않게 달려갑니다. 달릴 때는 가볍게 살살 발구름을 조금 빠르게 가져가는 게 좋습니다. 발구름이 늦어지게 되면 우리가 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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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펑 이렇게 달리는데 이러면 다리에 부담이 많이 가요. 우리는 천천히 오래 뛰기 위해서 러닝을 하기 때문에 살살 발구름을 해주되 지면에 닿는 시간이 짧게 가져가는 게 좋아요. 살살 천천히 이렇게 가봅니다. 굉장히 느린 속도로 가더라도 우리는 지치지 않고 달릴 수 있다. 그걸 보여주기 위한 거고요. 그 속도가 어떤 건지 잘 모르겠어요 하면 옆에 사람이랑 대화를 하면서 갈 수 있는 속도, 숨이 안 차서 말을 할 때 부담스럽지 않은 속도로 가는 게 좋아요. 속도가 조금만 빨라지더라도 말을 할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지금의 속도에 맞춰서 천천히 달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쉬고 있을 때 몸도 같이 한번 풀어주고요. 혼자서 뛰는 것도 굉장히 저는 좋아해요. 혼자서 달릴 때에 많은 생각들을 할 수 있고 특히 스트레스를 많이 해소하는 그런 느낌이 있거든요. 어, 러닝할 때는 예, 뭐 숨이 찬 것도 있고 뭐 힘든 것도 있고 달리는 그 자체에 집중을 하는 경우도 있다 보니까 내가 갖고 있던 스트레스를 잊어버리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달리는 걸 좋아하기도 하고. 가겠습니다. 빠르지 않게 침착하게 천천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생각하는 이상으로 느리게 달리는 것 같다 라고 생각하는 그 속도로 가시면 돼요. 가장 느린 속도로 달립니다. 그리고 이렇게 해서 달리면 더 많고 긴 거리라도 안 쉬고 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아무도 모르는 내 사랑.
여덟 시 십삼 분이고요. 조깅하러 나왔습니다. 혼자 뛰진 않고요. 꾸꾸랑 젤리입니다. 꾸꾸와 젤리가 지금 유모차를 타고 이동할 거기 때문에 저도 그 속도에 맞춰서 아주 천천히 느린 속도로 가볍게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해가 지고 나니까 날씨가 조금은 선선해져서 좀 달릴 수 있는 것 같아요.
볼 것도 같다가 다시 또.
지난 주말에 뛰었던 게 회복이 안 됐기 때문에 차라리 이 속도로 가볍게.
어. 그냥 몸 푸는 정도로만 왔다 갔다 하자. 근데 원래 계획했던 대로.
동을 숨기지 못해. 너의 입술 색깔을 몰랐던
스트레칭 좀 해. 어. 어깨 펴고.
고개를 약간 들어 날 내려보는 시선. 너는 그 모습이 너무 이뻐. 질질 샌 내 맘 들킬까봐 싶어.
취미를 한다고 해서 가족들과의 시간을 외면할 수는 없습니다. 내가 좋아하는 것을 지켜봐주고 허락해주는 가족을 위해 가끔은 이렇게 같이 바람을 느끼며 시간을 보냅니다. 가족과 함께하는 시간은 정말 소중합니다. 해가 지고 나니 갑자기 어두워졌습니다. 긴 거리를 천천히.
그치, 내 걸음이랑 맞춰서 오빠는 뛰고 있는 거니까. 좋은 거잖아. 폐활량도 늘어날 것 같아.
너무 어두워져서 촬영은 여기까지. 올림픽공원에 왔습니다. 아이들이 많이 좋아해서 틈날 때마다 갑니다. 차로 이십 분 정도 거리에 있는데 넓고 관리도 잘 되어 있어 만족합니다. 돈만 있다면 여기에서 살고 싶네요. 많이 습해지다 보니 저도 아이들도 체력이 많이 떨어졌어요. 그래서 살로몬 조끼를 샀습니다. 중간마다 물을 보충할 수 있어 좋습니다. 러닝 모임이 있나 보네요. 저도 같이 달려봅니다.
벤치에 앉아 달빛을 닮은 너의
아이들과 걸음을 맞춰갑니다.
무슨 일이 있었는지 신나하며 말을 하는
아이들이 신나면 저도 같이 신이 납니다. 아이들을 만나기 전까지만 해도 집에만 틀어박혀서 티비만 보던 저였는데 산책을 하면서 동네를 알아가고 세상 밖으로 나온 기분입니다. 그렇게 러닝도 만나게 되었고요.
너와 잠이 들고 싶어. 만약 꿈을 꾼다면 아마 오늘과 같을 거야.
산책과 러닝 둘 다 저에겐 소중한 존재가 되었습니다. 평온한 하루입니다. 지금 꾸꾸랑 젤리랑 엄마는 산책을 나가 있는 상태고요. 저는 도착지로 가서 예, 같이 만나고 그 뒤에 출근하려고 합니다. 요즘에 날씨가 많이 더워졌어요. 그래서 특히 출퇴근할 때도 땀이 많이 쏟아지고 하다 보니까 나갈 때는 기본적으로 이제 머리띠 하고 다니고 있고요.
네, 여기는 위례 중앙로고요. 여기서 꾸꾸와 젤리를 만나기로 했으니까 제가 마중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어제는 올림픽공원에서 집까지 한 십 킬로미터 정도 되는데, 예, 성내천 따라서 뛰고 그 다음에 거여역에서 위례까지 이렇게 뛰었는데, 어, 날이 많이 습해서 그런지 뛰다가 결국에는 중간에 멈추고, 그러니까 팔 킬로미터 지점에서 러닝을 종료하고 나머지 이 킬로미터는 예, 걸어갔습니다. 어, 정말 쉽지 않더라고요. 예, 힘 닿는 데까지 마일리지를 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대와 거닐던 시간은
꾸꾸 젤리!
그때는 바보 같던 사랑
어, 신나, 어, 신나.
막히던 하루도 이제는 그리워도 다시는 올 수 없는 어제
이렇게 산책을 마무리하고 잠실로 출근합니다. 잠실역에서 공유오피스까지 꽤나 걸어갑니다. 어, 역에 도착했다고 다 끝난 게 아니고, 네, 한참 걸어가야 돼요.
눈부신 그
잠실역에서 롯데백화점 롯데월드를 지나갑니다. 주변을 둘러보며 경치를 보며 갑니다. 큐알코드를 열고 입장을 준비합니다.
아직은 외면하기엔
자리를 찾아 앉은 뒤 커피를 마셔야겠죠? 얼음을 담고 커피를 내립니다.
그때는 바보 같던 사랑도 숨막히던 하루도
이제 업무를 봅니다. 메일도 확인하고 보고서도 작성합니다. 점심은 도시락입니다. 유튜브 보면서 먹고 소화를 시킵니다. 이러면 시간을 절약할 수 있어요.
내 생에 단 한 번 그토록 좋았던 그대가
석촌호수로 왔습니다. 날이 미쳤습니다. 가볍게 이 킬로미터? 아니 일 킬로미터라도 달려보려 했는데 도저히 뛸 수 있는 날씨가 아닙니다. 너무 더워서 숨을 쉬기도 힘이 듭니다. 해는 무섭게 내리쬐고 있습니다.
그토록 당연했던 미소도
고민을 하다가 러닝을 포기했습니다.
이제는 애원해도 다시
비라도 오면 좋겠네요.
장마도 이제 시작되었어요. 그래서 어제 밤부터 비가 내리기 시작했고 장마철에는 어쩔 수 없을 것 같아요. 계속 실시간으로 기상 상황을 보면서 내가 뛸 수 있는 시간대를 찾아서 날씨와의 눈치 싸움 같은 거죠. 그렇게 해서 한번 시간을 내서 달려봐야 될 것 같아요. 물론 이제 헬스장에서 러닝머신을 탈 수도 있지만 야외에서 러닝을 해보신 분들 아시잖아요. 밖에서 달리는 게 더 재밌다는 걸. 다행히 지금 시간에는 약간 비가 미스트처럼 내리는 때라서 나왔고요. 처음에는 달리는 그 자체를 적응하려고 노력을 했고, 그 뒤에는 이제 대회를 한번 나가볼까. 평생 뛰는 걸 좋아했던 사람이 아니었는데 어느새 이 러닝이라는 게 제 인생의 중요한 부분이 되었네요. 빠르든 느리든 달릴 때 느껴지는 그 호흡, 숨이 차오르는 느낌, 그리고 달리고 났을 때 성취감, 만족감, 이런 것들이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땀으로 흠뻑 젖게 하고 샤워할 때 시원함, 이래서 러닝하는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이렇게 자주 달리면서 대화하는 시간 만들어 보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